괜찮은 척하면서 안에서는 꽁 해야 되는, 약간 뒤끝 있다 그러죠?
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노제라고 엑소 카이의 솔로곡 백업 댄서 활동 중 눈에 띄는 외모로 화제가 된 노지혜 씨인데요.
네네.
최근에 스트릿 우먼 파이트에 참여하면서 유명세를 얻었는데 노제 씨를 아실까요?
아니요, 전 몰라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러면 요즘 최근 갑질 연예인으로 논란이 된 노제 씨의 사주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사주는 96년 2월 12일생이고요.
네. 네네.
음력으로는 95년 12월 24일생입니다.
네. 네. 12월 24일. 음력으로 하면은 돼지띠가 되시네요, 이분이.
네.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거에는 끈기가 굉장히 좋으세요. 고집도 강하고. 단, 본인이 하기 싫어하는 거는 절대 안 하세요.
아,
그러고 뭔가 쿨하지 못해요. 이분 성향은. 쿨한 척 하면서 쿨하지 못해요. 괜찮은 척 하면서 안에서는 꽁 해야 되는, 약간 뒤끝 있다 그러죠?
네.
이분이 그러세요. 그러고 직성도 강하시고 뭔가 끼를 발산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분도 참 뭔가 리더십도 있으시고 뭔가 옛날로 치면은 옛날 어렸을 적 얘기하면 뭐 이렇게 나를 따르라는 뭐 대장? 이런 골목대장 같은 느낌도 들고 끼도 많아서 예쁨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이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걸 좋아하세요.
노제 씨가 웨이브의 리더이기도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대장, 그러니까 감투, 그 어떠한 내 자리 조금 남들보다는 좀 더 올라가야 되는, 그리고 내 재주로 나중에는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내지는 좀 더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운기긴 했어요. 근데 지금 본인 28살, 올 초인가요? 이게 5월부터 뭔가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이 분이 봄에서 여름 올 때, 봄에서 여름 넘어올 때 뭔가 큰 구설을 탔다라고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조금은 회피하고 싶은 느낌?
어,
그러니까 본인도 인정해. 그러니까 우리가 어른이라면 우리가 어떠한 조금은 잘못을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뭐 자숙을 한다든지 어떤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일이 터졌어. 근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터지다 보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이걸 덮어두고 그냥 도망가고 싶은 느낌이 조금 커요. 하지만은 지금 그게 덮어진다고 덮어질 건 아닌 것 같고요. 본인이 지금 뭔가를 해명을 하고 뭔가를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오해가 조금 자꾸 이렇게 생기는 것 같거든요. 긁어부스름 되는 느낌. 인정할 건 인정하시고 그 뒤에서는 조금 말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그 뒤에 자꾸 구설이 따라 들어오는 것도 가을까지는 계속 될 것 같고요. 예전에 어떠한 불같이 끌어올랐던 인기가 있었다고 하면은 또 차츰차츰 그게 식어서 이 분은 내가 이쁨을 받지 못하는 거에 어떠한 내 인기나 어떠한 내가 그런 거에 조금은 많이 힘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요?
네. 그러려고 그러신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분도 본인이 순간 너무 큰 이목과 어떠한 그런 거를 받다 보니 본인이 조금 선을 넘었던 느낌도 들어요. 그러니까 좀 철부지 지부지 같았다. 너무 그래서 지금 그 뒤에 들어왔던 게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크게 들어와서 지금은 도망치고 싶고 회피하고 싶고 그런 느낌이 좀 더 강한데, 요번에 이 일을 조금은 잘 넘기시고 잘 마무리를 하셔야 이 분은 재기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 지금 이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뭔가가 계속 이렇게 설렁설렁 넘어간다고 하면 나중에 이분이 잘 된다 하더라도 이분의 약간 주홍글씨처럼 이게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 조금은 끊고 맺고 어떠한 거 표명을 해야 든지 사과를 해야 든지 뭔가는 좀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많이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 보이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또한 어찌 보면은 시간은 약이라고 그 또한 지나가고요. 그 발판을 좀 삼아서 본인이 좀 더 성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이 분은 조금은 머리가 아파요. 무슨 약을 드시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머리도 멍하고 지금 생각이 너무 많으셔서 이런 느낌이 드는 걸 수도 있거든요. 멍해요. 근데 지금 멍한 것보다는 본인이 현실 직시를 하시고 좀 미루지 마시고 차분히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심적으로 너무 많은 게 부담이 되다 보니까는 지금 모든 거를 좀 놓고 싶은 마음이 더 크실 건데요. 그러기보다는 좀 본인이 자중하고 컨트롤 하셔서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고비보다는 내가 쥘 게 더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 능력도 있으시고요.
인정이 가장 중요하고 마인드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